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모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꼭꼭 주일에는 약속할래요. 똘망똘망 주님 부활 기억하기로 콩닥콩닥 성령님을 사랑하기로 아장아장 친구들과 교회 가기로. 꼭꼭 주일에는 약속할래요. 싱글벙글 우리 주님 만나보기로 빵긋빵긋 성령님과 함께하기로 옹기종기 친구들과 예배하기로. 꼭꼭 주일에는 약속할래요. 똘망똘망 주님 부활 기억하기로 콩닥콩닥 성령님을 사랑하기로 아장아장 친구들과 교회 가기로. 꼭꼭 주일에는 약속할래요. 싱글벙글 우리 주님 만나보기로 빵긋빵긋 성령님과 함께하기로 옹기종기 친구들과 예배하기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영아부 가족 모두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아가들, 엄마, 아빠, 선생님들 교회에 모이지 못하였지만 각자 예배의 자리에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함이 참 기쁨이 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영아부 가족들 모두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프거나 힘든 우리 아가들, 엄마, 아빠, 선생님들 있으시면 하나님 귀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찾아주셔서 몸과 마음의 건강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영아부 가족들이 모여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속히 허락해 주시고 만나는 그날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진리야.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요한복음 4장
4장 24절
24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뜨거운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시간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땅에 와서 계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려고 마을로 들어가고 예수님은 혼자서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예수님이 우물가에 앉아 계실 때에 누군가 이곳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왔어요. 사마리아 여자예요. 사마리아 여자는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더운 시간에는 사람들이 없을 거야 생각하고 이 시간에 물을 길러 온 거예요. 사마리아 여자는 자기가 가지고 온 물동이를 풍덩 우물가에 던져서 찰랑찰랑 넘칠 정도로 으이샤 으이샤 물을 담아서 끌어올리고 있었어요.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마실 수 있는 물을 좀 다오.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사마리아 여자가 깜짝 놀랐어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주 싫어했어요. 그래서 유대인인 예수님이 자기에게 말을 걸고 물을 달라고 하니까 사마리아 여자가 깜짝 놀란 거예요. 하지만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이 마실 수 있는 물을 준비해서 드렸어요. 꿀꺽 꿀꺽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가 준 물을 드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려면 어디서 예배를 해야 할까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사마리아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대답해 주셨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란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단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은 사마리아 여자가 고개를 아하 끄덕끄덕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알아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군요. 사마리아 여자의 말이 끝나자 예수님이 친절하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사실을 믿고 마음을 다하여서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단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사마리아 여자가 밝은 얼굴로 말했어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예배를 드리겠어요. 여자가 예수님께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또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바로 네가 기다리던 그리스도란다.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이 자기가 그렇게도 기다리던 그리스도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감사하고 기뻐하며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여러분도 어서 가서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이 사마리아 여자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서둘러 왔어요. 그곳에 가서 예수님을 사람들이 만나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진정으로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해요. 믿음, 소망, 사랑. 우리와 항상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마음을 다하여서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